안녕하십니까, 이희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가 KBO 리그 새로운 외국인 선수들을 계속해서 알아보고 있는 시간을 갖고 있는데, 오늘은 SSG 랜더스의 새로운 외국인 투수죠, 로버트 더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이저리그 전문 채널이지만은 이제 가장 인기 있는 영상은 KBO 리그 외국인 선수를 소개하는 <laughs> 채널. 저희가 이제 쭉 그 커리어부터 설명을 해드리잖아요. 2016년 드래프트 18라운드입니다. 저는 2016년 드래프트 딱 보면서 아, 근래 들어 최악의 드래프트라. 1pick이 미키 모니아, 네, 2순위 센체, 3순위가 이제 이안 앤더슨.
미키 모니악.
뒤에 뭐 윌 스미스, 보비셰, 잭 갤런, 코빈 번스 나오긴 했지만은 가장 이 상위 라운드가 참담했던 드래프트였는데 거기서 18라운드다.
시애틀에 지명이 됐었죠.
예, 그런 거는 애당초에 기대감이 좀 낮다는 것을 짐작을 할 수가 있겠죠. 또 대학 출신인데 고교 졸업 후에는 지명을 받지는 못했습니다. 이 점도 아마추어 시절에는 사실 더거가 그렇게 인상적이진 않았다는 것을 또 유추를 할 수가 있겠고요. 18라운드까지 갔다는 거는 스카우트들의 이목을 사로잡지 못했다는 건데,
네, 아무래도 체격 조건 자체가 메이저리그에서 원하는 선발 투수의 체격 조건은 아니에요.
그렇죠. 예.
키가 183cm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Physical plus stuff. 그러니까 구위가 썩 좋지는 않다는 것을 또 예상을 할 수가 있는데 역시나 보니까는 구위가 강력하진 않더라고요. 구위가 강력하진 않아도 제구가 뛰어나면은 스카우트들의 이목을 사로잡을 수는 있는데 그 제구라는 것은 아마추어 무대에서 증명하기 어렵잖아요. 메이저리그에서는 잘 못 던졌습니다.
평균 자책점이 7점대고요. 1승도 올리지 못하고 메이저리그 커리어를 일단은 마감을 했어요.
네. 일단은 메이저리그 기록들을 먼저 소개를 해드리면은 포심과 투심, 뭐 슬라이더, 커브, 체인지업을 구사를 했고 포심의 구속이 역시나 떨어집니다. 평균 90.8마일, 509를 기준으로 했기 때문에 이거는 충분히 지표가 나온 상황이고 투심도 평균 90마일이더라고요.
그렇죠. 네.
그리고 슬라이더가 평균 79.7마일, 커브가 74마일, 체인지업이 81.3마일. 느리게, 더 느리게, 완전 느리게 이렇게 이제 승부를 하는 유형이라고 보셔야 될 것 같고, 구위가 떨어지기 때문에 제구와 다양한 볼배합, 뭐 피치 디자인, 그리고 경기 운영이 이 선수의 관건인데 앞서 이제 소개를 해드린 것처럼 메이저리그에서는 좀 확실하게 자리를 잡지 못했습니다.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이제 쓰여지긴 했는데 마이애미, 시애틀, 템파베이, 신시내티 다 좀 쓸만한 팀들이 써봤지만은 기회를 잘 살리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작년에 이제 트리플 A에서 뛰었잖아요. 텍사스에서 이제 뛰었었는데 29경기 모두 선발로 나왔습니다.
그렇죠. 네.
7승 10패, ERA 4.31. 근데 이게 PCL이기 때문에 풀타임 선발로 뛰었다는 점, 그리고 ERA가 4.31을 기록했다는 거는 상당히 유의미하죠.
보니까 PCL에서 탈삼진 1위, 그리고 평균 자책점이 4.31인데 1위예요.
네.
계속 왔다 갔다 하니까 규정 이닝 채우는 선수들도 딱히 많지 않고, 그래서 일단 1위인데 그만큼 그래도 선발 로테이션은 꾸준히 잘 지켜줬다라는 의미가 될 수 있겠고요.
그러니까, 예. 그치, 예.
그리고 구간별로 끊어보니까 이 선수가 첫 18경기에서는 평균 자책점이 5.01이고 9이닝당 피홈런이 1.5개였어요. 근데 마지막 11경기를 보니까 평균 자책점이 3.28, 9이닝당 피홈런이 0.6개였거든요. PCL이 타자 친화적 구장들이 많이 있다라는 점을 감안했을 때 시즌 막판에 피홈런 개수가 줄어든 건 타자 친화적인 구장을 쓰는 SSG 입장에서는 좋은 기록이라고 할 수 있겠죠.
좋은 거네. 맞아요. 예. 그러니까 저는 PCL에서 풀타임 선발로 뛰는 투수도 많지 않을 뿐더러, 그래서 저는 15경기 이상 선발로 나온 투수들을 좀 기준으로 삼고 기록도를 봤어요.
음.
근데 이제 FIP도 4.89더라고요.
음.
FIP가 이제 투수 개인 능력을 지표화해서 나타내는 이제 기록이잖아요. 그 FIP에서도 이제 리그 6위에 오른 만큼 상당히 뭐 이거는 무시할 수가 없는 성적이다, 이렇게 보여줬었고요. 점점 갈수록 성적이 좋아졌다는 거는 고무적입니다. 이 선수는 이제 구위가 떨어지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붙이게 되면 이 선수는 이제 오히려 난타를 당해야 되는데, 반대로 이 선수가 점점 성적이 좋아졌다는 거는 풀타임 선발로 뛰었을 때도 체력적으로 문제가 없다.
음. 음.
그리고 오히려 이제 상대 타자들을 파악을 하면서 좋은 결과를 보일 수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탈삼진도 메이저리그에서 뛰는 것 보다는 많이 늘어났어요.
음.
마이너리그에서 뛴 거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도 KBO 리그에 왔을 때도 충분히 적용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저는 이 선수가 구위가 좀 떨어지는 투수기 때문에 홈런하고 장타를 피하기 위해서 진짜 애를 썼을 거예요. 그러니까 PCL은 특히나 그런 리그니까.
음.
그 결과가 9이닝당 피홈런 수가 1.11개였다. 이거는 굉장히 좋은 부분이고, 땅볼 비중도 괜찮은 편이더라고요.
음.
그리고 또 그라운드 병살타가 20개로 최다 1위였었고, 여기에 PCL의 평균 리그 장타율이 4할 5푼 3리인데 더거의 피장타율이 4할 7리더라고요.
음.
그리고 또 내야 뜬공 비중이 26%로 15게임 이상 나온 투수 가운데서는 가장 높았었고요. 이거는 이 선수가 타자들의 정타를 어느 정도는 억제를 하면서 PCL에서는 기교파 투수로서 살아남았다.
음.
이걸 의미하잖아요. 이 부분이 KBO 리그로 왔을 때 타자 친화적인 랜더스 필드를 홈으로 썼을 때는 이런 경험을 토대로 이 모습을 보여준다면은 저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더거가 메이저리그에서 기록했던 빠른 공의 구속이 메이저리그에서는 경쟁력이 다소 떨어질 수는 있겠지만 KBO 리그에서는 충분히 뭐 경쟁력이 있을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 선수가 포심, 싱커, 슬라이더, 커브, 체인지업을 정말 다양한 비중으로 섞어 던지는 선수이기 때문에 볼 배합이나 이런 거를 상당히 잘하는 선수라고 할 수 있고, 이 선수가 마이너리그 통산 성적을 봐도 9이닝당 볼넷이 3개가 넘거든요.
맞아요. 예. 맞아요.
사실 비교파 투수를 칭하는 선수라고 하기에는 9이닝당 볼넷이 좀 많은 편이긴 한데, 이게 아무래도 구위가 떨어지는 선수다 보니까 좀 더 코너에 신경을 쓰면 9이닝당 볼넷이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맞아요. 예. 예.
메이저리그 투수로 보면은 잭 데이비스 같은 선수가 약간 9이닝당 볼넷이 많은 편인데 아마 그런 투구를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 아무래도 그런 투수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KBO 리그에 왔을 때 스트라이크 존에 적응하는 문제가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맞아, 맞아. 예. 그렇죠?
빠르게 스트라이크 존에 적응만 한다면 충분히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는 선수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SSG도 사실 이 선수에게 1선발을 바라진 않을 겁니다. 네, 사실 2, 3선발로서 영입을 한 선수라고 보여지는데 이 선수는 기술적인 부분에서는 합격점을 받았던 투수기 때문에 충분히 2선발 역할은 해줄 것으로 보이고요. 일단 안 아프기 때문에, 아프지 않기 때문에 상당히 가치가 있는 그런 영입으로 보입니다.
그렇죠. SSG 측의 인터뷰를 보다 보니까 맥카티가 워낙 또 지난 시즌에 많이 아팠기 때문에 로테이션을 제대로 채워주지 못했다.
아, 예.
그 점을 신경을 좀 많이 쓴 것 같더라고요. PCL에서 이닝 소화 능력을 보여준 더거를 좀 유심히 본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SSG가 개막전 상대가 올해 이제 롯데입니다. 더거 긴장해라. <laughs>
저희가 KBO 리그 새 외국인 선수에 대해서 또 알아봤는데요. 다음에는 또 다른 선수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안녕.
감사합니다.